드럼 세탁기 자동세제 투입 안 될 시 조치 방법. 자동세제함의 액체 세제 양을 확인하세요. 자동세제함의 세제 양이 적어 투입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세제 양을 확인하세요. 자동세제함의 액체 세제 양이 적을 경우 정상적으로 투입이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세제함의 max선까지 세제를 투입해주세요. 젤 또는 겔 형태의 고농축 세제 및 유연제는 투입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동 세제함을 사용 시 자동세제, 자동 유연제를 선택했는지 확인하세요. 자동 세제함 사용 시 세탁기 조작 패널에서 자동세제, 자동 유연제를 선택했는지 확인해 주세요. 자동세제함에 액체 세제와 유연제를 넣어 사용 시에는 반드시 자동세제와 자동 유연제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투입되는 세제 유연제의 양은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동세제함에 세제가 굳었는지 확인하세요. 자동세제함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동세제함을 확인해 주세요. 자동세제함을 열고 분리 버튼을 눌러 세탁기와 자동세제함을 분리해 주세요. 자동세제함의 뚜껑을 위로 올려 뚜껑과 세제함을 분리합니다. 자동세제함에 고농축 세제를 사용할 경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세제함 안에서 세제가 굳어 세제 투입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고농축 세제 사용을 자제해 주세요. 젤이나 겔 타입 세제는 일반 세제보다 더 빨리 굳기 때문에 되도록 일반 액체 세제를 이용해 주세요. 자동 세제함을 청소해 주세요. 세제 투입이 안 될 경우 세제함을 청소해줘야 합니다. 세제함을 물과 함께 청소솔로 청소를 진행해 주세요. 뒷부분의 전자센서에 물이 닿지 않도록 천이나 수건 등으로 감싸 물이 묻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청소를 진행해 주세요. 자동 세제함의 뚜껑을 홈에 맞춰 끼워 조립해 주세요. 자동 세제함을 세탁기에 설치하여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세요.